반갑습니다. 매직에덴 홀더분들. 자, 매직에덴. 자, 주말에 나왔던 급등을 다시 한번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이틀 연속 음봉 나와주면서 심지어 바로 어제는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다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분들 또는 홀더분들이 아니 얘는 도대체 왜 빠지는 거야? 지금 NFT. 자, 여기서 굉장히 독보적인 위치로 올라가고 있죠. 더불어서 다들 알다시피 2월달 말에서 3월달 초에 얘네도 생태계 업데이트해요. 자, 그럼 생태계 업데이트하죠. 그리고 좀 하반기긴 하지만 NFT 여기서 거의 독과점 위치까지 올라가 있는데 도대체 왜 빠지냐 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좀 빠르게 입수한 정보로 지금 얘네 재단 측에서 유통량 갖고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유통량 관련된 정보들 바로 이번 영상에서 오픈해드릴 거고, 저는 이번 이슈가 종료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얘는 상장비 외에는 한 번의 상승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 말은 악의적인 매물대가 많이 없다는 거죠. 자, 있어봤자 여러분들 어디 5,000원부터 6,000원이에요. 여기. 자, 그러면 매직에덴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보여준다면 이 5,000원에서 6,000원을 1차적으로 돌파할 건데 그 시기가 멀지 않았어요. 2월달에서 3월달 안쪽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뭐 스팀달러 이런 종목들 급하게 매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US링크 또한 저희가 잡아드리고 어떻게 돼요? 또 하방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건 매직에덴 종목 선점 잘하셨어요. NFT 대장이고 생태계 업데이트까지 남아있습니다. 단지 유통량이 발목을 잡고 있는데 유통량 언제 지금 나오게 되는지 재단 측에서 고의적으로 퍼뜨리고 있는 유통량 관련된 이슈도 제가 잡아드릴 거고, 그러면 종목 선점 잘했다면 내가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시기, 그리고 이 목표가를 알 수 있다면 저희 구독자분들 탄탄하게 뭘 볼 수 있어요? 수익 볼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 통해서 이 모든 이슈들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려보면서 우선 매직 에덴 관련된 이슈로 멀티체인과 에미 토큰으로 NFT 시장 혁신을 시작을 하겠다. 자, 매직에덴 주호준 공동 창업자가 직접 한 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멀티체인으로 나가기 위해서 뭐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생태계 업데이트를 2월달에서 3월달 진행하는 것이고, 이미 NFT 관련돼서는 워낙 독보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남아있는 건 호재거리, 이 호재거리만 남아있는데 갑작스럽게 이틀 연속, 이틀에서 3일 연속 급락이 나오고 있죠. 더불어서 뭐 물론 관세 이슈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관세는 계속해서 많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하방을 하는 거 아닌가? 지금 다시 한번 3,000원 선까지 깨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내가 지금 매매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바닥으로 올지 기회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번 일정까지 체크하고 매매해야 된다 생각해요. 어떤 일정이 남아있냐? 자, 보이시나요? 이 매직에덴 유통 일정이에요. 자, 보시면 지금 디지털 자산 유통 계획 월말 기준입니다. 자, 그래서 매직에덴 제가 유통 일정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유통량이에요. 지금 보시면 2월 달에도 어마어마하게 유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재단 측에서 지금 말하고 있기를 이제 2월달에서 3월달에 업데이트를 하는데 그 업데이트에 맞춰서 유통량을 풀어버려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다가도 어떻게 돼요? 당연히 공급이 쏟아지니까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뭐가 남아있다? 기회. 내가 매직에덴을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서 저는 신호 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저는 이 유통량 최소 언제까지 남아있어요? 2027년까지 나와있는 이 유통 일정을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제가 매직에덴 홀더라면 상반기 1차 목표가 더불어서 유통 일정을 알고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목표가는 왜요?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지금 매직에덴 아시겠지만 자, 상장빔 쏘고 계속해서 바닥을 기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제가 잡아드린 5,000원에서 6,000원 여기 매물대가 있긴 하지만 지금 얘는 악성 매물대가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목표가를 설정을 잘 해놨을 때 세력과 함께 끝까지 뭘 할 수 있어요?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상승 파동이 시작될 겁니다. 그것도 한 번에 아니에요. 최소 업데이트 일정과 지금 유통량을 봤을 때 2차 그리고 이 3차 상승 파동 시기가 임박을 했습니다. 그 파동 시기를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처럼 앞에 보이시는 저의 개인 번호, 자, 010-3440-9131. 자, 매직에덴의 딱 한 글자 매. 자, 매직에덴의 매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아, 문자 보내주신 분은 매직에덴 홀더분들이구나 생각을 해서 유통량과 더불어서 1차 목표가와 상승 파동, 매직에덴에 맞는 시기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처럼 앞에 있는 번호 딱 한 글자 매 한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매직에덴 제가 업비트 기준 45분 봉으로 봐드릴 겁니다. 자, 먼저 한번 보신다면 매직에덴이 다시 한번 흘러내리고 있죠. 그러면 얘가 만들었던 이 바닥이 아니라 얘가 지금 다시 한번 뭘 만들었어요? 지지기반 만들어 놨었죠. 그 구간이 어디예요? 2,300원에서 지금 2,400원 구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왔던 이 시기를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어디라고 봐야 돼요? 2,300원에서 2,400원이 또 무너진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바닥으로 가는 그러한 하방 움직임. 지금은 여러분께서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커요. 그러면 이 흐름을 주목을 해야 되는 건데 매직에덴은 자, 상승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뭐 하고 있습니까? 자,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하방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방을 계속 하고 있을 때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거시적으로 시장을 흔들고 있구나. 내가 그러면 조금 더 뭐예요? 이거를 바닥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임박을 했구나 생각을 해야죠, 여러분들. 단지 이 바닥이라고 했을 때 저처럼 지금 여기 이 박스권 만드는 구간을 바닥이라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정말로 이 바닥 밑에 이 밑에까지 내려왔을 때를 바닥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 번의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바닥에서 제가 제 기준 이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분 또는 정말로 내가 끝까지 기다려서 여기까지 급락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 하지만 저는 저희가 말씀드렸을 때 여기서 맞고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큽니다. 특히 NFT 관련돼서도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저는 빠르면 이번 주말부터 시장이 조금 더 안정될 거다. 진정이 될 거고 그럴 때 다시 한번 뭐예요? 도망갔던 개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반등의 물살 놔줄 수 있는데 그 시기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2월달 정말로 힘든 한 달이 되고 있습니다. 2월달이 정말로 힘든 달이 되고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단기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매직에덴 조금 더 끌고 가서 적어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5,000원 그리고 6,000원 돌파하는 건 보셔야죠. 왜냐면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얘네가 지금 바로 어제였죠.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얘네가 지금 지지했던 구간 바로 이 5,000원을 먼저 돌파해준다면 다시 한번 6,000원까지 치고 올라갈 것이고, 여러분께서 꿈꿔왔던 다시 한번 이 본점으로 여기 회복을 할 수 있어요. 다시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코인이든 시간이 걸릴 뿐이고, 얘처럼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악성 매물대, 흔히 말하는 언제요? 17년부터 24년도까지 이 악성 매물대가 없는 애들은 한번 상승 파동 차잖아요. 그러면 정말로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한 기회가 저는 1월부터 3월까지 있다 보고 있으니까 혼자서 좀 끙끙대면서 아, 내가 너무 종목 잘못 산 건가? 끙끙대지 마시고요. 기회가 있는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끝까지 끌고 나가겠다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매직에덴 여기서 브리핑 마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제 영상 봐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자, 그럼 약속 드린 대로 히든 코인을 한번 공개를 해보자면, 우선 지금 앞에 보이는 투자 내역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면서 지금 1월달에 함께 내어드린 수익률이에요. 자, 뭐 남들처럼 300%, 500%, 1000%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힘든 시장에 꾸준하게 100%씩 수익 먼저 보내드리고 있고, 이번에 힘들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보통은 평상시에 이런 문자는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급등이라고 해가지고 뭐 스팀 달러 아시겠지만 뭐 체인 바운티 꾸준하게 수익 내어드렸지만, 지금 1월달에 가장 뜨겁게 달궜던 코인은 뭐예요? 바로 트럼프 밈코인이죠. 자, 이 코인은 트럼프 취임에 덩달았던 밈코인 하루 만에 18,000%가 폭등을 하였고요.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가 19,000% 대박까지 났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미리 선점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18,000%, 19,000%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을 텐데, 실제로 제가 1월 18일 매수 신호 바로 밈 한 글자에 보내드린 코인인데, 이 트럼프 지금 공식 트럼프 코인을 보내드려서 딱 얼마예요, 여러분들? 10,000원에서 50,000원만 매매를 해보자. 자, 이건 매수가도 안 적어드렸어요. 왜냐? 발행가로 물량 확보할 수 있을 때 다 같이 확보하자고. 그래서 2차 매수가는 추후 시장 대응해드리겠다 말씀드렸지만, 자, 주의사항으로 트럼프 공식 트위터 공개된 밈코인이고 더군다나 솔라나 덱스골에서 확인 완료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이 링크를 보내드려서 바로 쉽게 쉽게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와드렸고, 자, 그럼 트럼프가 지금 잘 갔잖아요. 그럼 누구예요? 바로 일론 머스크 관련된 코인이죠. 자, 이 코인도 똑같아요. 여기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트럼프만 사진으로 바꾸면 트럼프 공식 밈코인이 출시했던 언제요? 바로 17일 그리고 28일 날 보여줬던 그 사진과 똑같아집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단 하나의 또 밈코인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특히 이 코인의 지금 텔레그램에 그리고 트위터에 나와 있는 글인데, 자, 우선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동시에 무대 뒤에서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나고 있고 저희는 큰 일을 하고 있으며 큰 움직이는 시간이 걸린다. 자, 안심하세요. 모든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저희가 상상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자, 아직 많은 것을 공유할 수 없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를 믿어주세요. 곧 직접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 한번 지켜봐 주세요. 말을 하고 있죠. 자, 특히 이 과거의 도지코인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이런 기사가 많았죠. 3년 사이에 무려 419배. 자, 수익률을 한다면요, 42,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이 도지코인 하나로 벌어간 거고, 자, 도지코인만 그랬을까요? 아니죠. 300만원 투자한 시바이누 무려 15억에 매도했고 1년 동안 8,300% 뛴 코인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7,000% 수익 실현시킨 도지의 아빠 이 머스크, 저는 트럼프가 지금은 각광을 받았지만 저는 밈코인 하면 그래도 이 머스크를 절대로 빼놓을 수 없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제2의 도지는 바로 이 코인이라 생각을 하는데, 우선 지금 상장하자마자 6천만 개 이상을 매집, 이제 뭐예요? 언락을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매집까지는 아니어도 1분기 메이저 거래소의 상장까지 예정되어 있고 무려 200만 개 이상 매집한 고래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정말 트럼프 공식 밈코인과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자, 고래가 200만 개 이상, 자, 지갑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갑을 하나씩 하나씩 다 찾아봤어요. 근데 200만 개 이상을 지금 이걸 개미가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못하죠. 저는 그래서 고래가 자리를 잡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현 시점 자금은 전부 다 밈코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기사인데 하이퍼리쿼드 24시간 거래량 220억 달러 역대 최다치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더블록에 따르면 탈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 하이퍼리쿼드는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220억 달러를 돌파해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 자, 미결제 약정과 프로토콜 수익은 각각 47억 달러 그리고 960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영부인 멜라니아의 밈토큰, 자, 그리고 트럼프와 멜라니아가 상장하면서 거래량이 급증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힘들었던 이유인데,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딱 한 가지만 약속해주세요. 제가 이 코인들 전부 구독자라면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비중 막 10%, 20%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단돈 정말 10,000원에서 5만원 투자해가지고 여러분께서 투자금을 만드는 거지, 이번 코인으로 막 인생을 바꾼다, 집을 산다, 차를 산다, 절대 아니에요. 저희가 매달 매주 이런 히든 코인 꼭 찾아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드릴 거니까 지금은 욕심내지 마시고 이 트럼프 놓쳤다면 머스크와 관련된 공식 밈코인을 준비해보자, 그런 의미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유튜브 최초 24시간 무료 문자 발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 010-3440-9131, 자, 이 히든 문자로 딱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똑같아요. 트럼프 밈코인 들었을 때처럼 저희가 매수가 잡아드릴 거고요. 트럼프 공식 트위터 공개된 밈코인, 바로 이 솔라나 덱스까지 저희가 다 똑같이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 히든 문자로 보내주시고, 지금 정말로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힘내보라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같이 한번 코인시장 폭등 나오길 바라면서 폭등 또는 화이팅 이 댓글로 두 개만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